오늘은 꿀육회, 술 고프니깐 빠르게 만들어봐요. 맛소금을 골고루 뿌려줍니다. 설탕도 골고루 뿌려줍니다. 고기는 시장이나 온라인에서 육회감 구입하시면 됩니다. 반대편도 똑같이 맛소금, 설탕을 뿌려줍니다. 이렇게 하면 고기에서 수분과 핏물이 제거돼 꼬들해집니다. 생각보다 넉넉히 뿌려줍니다. 사래기 눈이 내리듯이 뿌려줍니다. 해동지로 받쳐서 냉장고에서 한 시간 숙성해줍니다. 수분을 제거한 고기에 간마늘 한 스푼 넣어줍니다. 참기름 적당량을 넣어줍니다. 꿀을 넉넉히 넣어줍니다. 골고루 묻혀줍니다. 오늘은 꿀육회에 술 한잔 어떠신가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